안녕하세요. 무타공 벽걸이티비설치 전문업체 홈마스터TV 인사드립니다. 벽걸이TV는 다양한 장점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데요. 정돈된 분위기에서 쾌적한 환경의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요. 장비나 전선이 함께 정리되기 때문에 아이들에게는 안전한 공간을, 부모님께는 쾌적한 공간을 선물해드리고 있습니다. 벽걸이TV를 생각하고 계시다면 TV를 새로 구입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미 스탠드로 놓고 사용하는 TV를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리를 제거하고 호환되는 브라켓을 연결해서 벽걸이로 많이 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간단한 시공만으로 인테리어와 환경에 긍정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고 비용 대비 만족도가 아주 높으실 거예요. 함께 사용하고 있는 공유기와 셋톱박스 그리고 주변 장비는 TV 뒤쪽으로 숨기고 있는데요. 클립형 거치대를 이용해서 수납하고 선정리까지 깔끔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닌텐도 플레이스테이션, CD 플레이어 등 전자제품도 함께 시공이 가능하고요. 사운드바나 인공지능 스피커는 본체 주변으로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TV를 시공한 후에 선반형 거치대를 이용해서 고정해드리고 있습니다. 홈마스터는 오랜 경력을 가진 엔지니어 기사가 방문해드리고 있는데 다양한 현장 경험으로 숙련된 기술력과 노하우를 갖고 있어서 어떤 현장이든 안전하고 퀄리티 좋게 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정집의 일반 타공이나 무타공 벽걸이 설치는 물론이고요. 이동식 거치대나 상가의 천장형 시공까지 가능합니다. 전문적인 시각으로 현장에 따른 최적의 방법으로 효율적으로 작업해드리고 있는데요. 벽걸이 시공을 하기 위한 브라켓과 자재도 다양하게 준비해두고 있기 때문에 TV 브라켓을 따로 갖고 있지 않다면 저희 홈마스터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중소기업 TV와 해외 직구 TV도 품질이 좋은 제품으로 안전하게 시공해 드립니다. 삼성, LG 정품과 국내 중소기업 보급형도 있고요. 안전성이 검증된 좋은 품질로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벽걸이 시공 관련된 궁금한 사항이나 상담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연락해 주시고요. 저희 홈마스터는 각 지사별로 실력 좋은 담당 기사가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연락처는 홈마스터TV의 홈페이지나 유튜브 채널 프로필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는 언제나 책임감 있는 시공과 AS 손해배상 책임보험에 가입된 업체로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무타공 벽걸이티비설치 홈마스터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많이 덥지만 건강 유의하시고 좋은 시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